할렐루야, 우리 샘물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예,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전반부에서는 우리 성읍 여러 군데서 살인사건이 났는데 이 성읍들이 그것을 그런 죄를 범하지 않았으면 가장 가까운 성읍 공동체에서 그것을 속죄 절차를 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족속이 아닌 그 이방 족속들 여인 가운데, 포로 가운데 결혼을 하게 되면 그 여인을 잘 돌보라는 이 배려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그 초막절에 관한 설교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은 사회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 즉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에 우리가 진짜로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다 했는데, 그분의 한 부분이 정직이었습니다. 정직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세워갈 때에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한 즐거움이 있고, 우리가 구별된 거룩함으로 세상과 백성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당시에 관행으로 여겨졌던 일부 다처제, 뭐 이 성경적으로 이것을 동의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 다처제의 상황 가운데에서 아들이 여럿 있게 되는데 미움받는 아내의 아들이 장자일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나 감정이나 편견이나 편애를 따라서 장자를 다른 사람으로 세워서는 안 된다. 미움받는 아내의 아들이 장자라도 그를 장자로 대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장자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또 장자에게 장자의 권한으로 두 몫을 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나 감정이나 우리의 편견이나 편애를 가지고 장자를 바꿀 수 있지 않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또 기력의 시작이라고 장자의 권리를 인정해 주라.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고 가정에서 무엇인가를 행할 때도 우리의 마음이나 편견이나 감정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자녀를 양육하고 가정을 다스리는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그러한 것이 이루어지도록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살아야 한다. 그래서 사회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성경은 영어 표현으로 이것을 upright라고 썼어요. 하나님 앞에 제대로 바르게 설 수 있어야 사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펼칠 수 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살아갈 때에 가정도 사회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로 변화되는 일에 우리가 사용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가정에서 일어난 일 중에 불효하고 패역한 아들을 다루는 규례가 나왔습니다. 이 부모님들이 이 성읍의 장로들에게 그것을 호소하면 성읍의 장로들이 과연 자녀가 불효자고 패역한 아들인가를 판단해서 이 성읍에서 그것을 대신 감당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우리가 계명 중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십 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 아닙니까? 사람들을 위한 첫 번째 계명이지요. 그래서 하나님 말고 사람들과 사는 사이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는 것과 같은 인륜의 계명 중에는 버금가는 것이다. 첫 번째 계명이지요. 인륜을 저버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부모와 자녀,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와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돌로 쳐 죽이는 처벌을 오늘 본문 성경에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누가 하냐면 성읍 사람들, 이 공동체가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에게 패역한 일을 하는 것이 단순히 가정 문제가 아닌 그 경우가, 그 악이 공동체의 성읍에 전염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주의 말씀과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되는 것은 우리 가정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공동체와 바로 직결되어져 있고 공동체에 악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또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기에 아주 엄중하게 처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개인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 개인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교회, 가족 공동체되고 신앙과 믿음의 공동체가 된 교회와 함께 연관되어져 있음을 알고 우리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성도들의 자녀들도 돌보고 기도하고 양육하는 우리 샘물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죄를 짓고 죽은 사람의 시체, 그 시체를 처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시체는 원래 부정한 것이지요. 그리고 그 시체가 죄 지은 자의 시체일지라도 하루 이상 넘기지 마라. 공동체에게 그 죄 지은 것에 대한 모욕과 수치, 그리고 그 경고를 보여주는 것은 하루로 충분하다. 그리고 시체 자체가 부정한 것이기에 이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 가나안 땅에 들어간 출애굽 이 세대들이 사는 땅이 축복의 땅, 약속의 땅, 거룩한 땅으로 바꾸어야 하기 때문에 이 시체를 하루 이상 넘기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도 그렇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로, 즉 하나님의 공의로 세어감을 때에 그 땅이 거룩하게 변화되어져 가고 그것을 지키고 행하는 백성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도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자를 세울 때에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감정이나 어떤 편애를 가지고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율법의 규약을 따라 해야 할 것이고, 패역한 아들도 그같이 공동체가 함께 동역하면서 처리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에 죄 지은 자의 시체가 있게 될 때도 하루만 넘, 하루 이상 넘기지 말라고 말한 것은 가정과 공동체의 거룩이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는 것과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허락한 약속의 백성들이 구별되고 거룩하게 살아감으로 가정에서 사회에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 즉 말씀을 따라서 기준으로 살아가고 그 말씀을 따라서 처벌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은 가정과 이 공동체의 거룩과 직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가정에서 사회에서도 구별되게 거룩하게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죄의 나무에 달려서 죄로 인해 나무에 달려 죽은 자를 하나님께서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는 구절이 있는데, 이 구절은 바로 메시아를 예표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죄를 지으면 나무에 달려서 이렇게 달리게 되고 사람들에게 경고가 되었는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죄에 대하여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 대신 저주를 받으시고 우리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죄인된 우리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공평하시고 모든 죄인들에게 누구든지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될 수 있는 거룩함을 우리에게 구원을 선사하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따라서 오늘도 가정에서 사회에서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펼쳐내는 구별된 백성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고 양육하는 부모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들이 사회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실천하는 거룩하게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이 일을 먼저 감당하시고 나무에 달려서 우리의 저주를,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